예, 구원을 받을 때가 이때가 구원받을 때입니다. 이때는 금방 금방 지나가고 금방 이때가 지나가요. 때라고 하는 것이 때라고 부르는 순간에 벌써 그때는 지나가잖아요. 그러니까 지금 그러면 지금 부르는 순간에 이미 지금이라는 시간은 지나가는 거예요. 그래서 이때라는 거는 벌써 우리가 얘기하면 이때라면 그 시간은 벌써 지나간다고 하는 것이. 사람은 누구나 다 잘난 사람이든 못난 사람이든 죽게 되어 있어요. 그죠? 힘이 있는 사람, 권력자도 죽게 될 것이고, 아무리 돈이 많이 있어도 언젠가는 죽을 날이 옵니다. 언젠가는 죽을 날이 와요. 그날이 불시에 찾아오니까 언제일지 모르기 때문에 항상 우리는 준비를 해야 된다고 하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 말씀에 서머나 교회에 보내는 편지인데, 너희가 10일 동안 환난을 받으리라. 10일이란 말이 무슨 말일까요? 열흘 얘기한가요? 10일은 꼭 숫자적인 의미가 있는 것이 아니라 짧은 시간을 얘기하는 것이죠. 짧은 시간. 다시 말하면 너희가 하나님의 나라의 영광을 받을 그 영원한 시간에 비하면 너희가 받은 환난은 짧다 이 말입니다. 짧은. 우리 인생도 그렇게 짧은 거 아닙니까? 인생 60, 70, 80 지나가는데 뭐 그거 시간이 오래 걸릴 줄 알았더니 지나가 보니까 금방 금방 지나갔어요. 예, 40대, 50대 지나가면 벌써 60대고. 그래서 그 때라고 하는 것이 우리 인생의 때라고 하는 것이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에 받을 영광에 비하면 아주 작다. 짧은 시간 너희가 환난을 당하게 되고 또 짧은 시간 너희 생명이 붙어있는 그 순간에 그 시간이 영원한 건 아니라고 하는 거죠. 벌써 먼지 하나 지나가는 것처럼 순식간에 인생 60, 70이 지나간다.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에서 영광 누릴 그 기간에 비하면 인생이라는 것이 너무 짧으니까, 그죠? 너무 짧은 인생이기 때문에 아웅다웅 싸울 필요 없는 거예요.
감사할 필요 없는 거예요. 인생은 이왕 사는 것, 그죠? 이왕 사는 거니까 잘 살아야죠. 말씀을 준비하고 있어요. 왜냐하면 인간은 언젠가는 죽음이 오기 때문에 죽음이 반드시 옵니다. 반드시 와요. 그건 내가 확신합니다. 반드시 세상 인구 60억, 70억이라고 그러잖아요. 60억, 70억 인구 현재 생존하는 사람 앞으로 100년 이내면 글쎄요. 몇 명 살아남을지 모르겠어요. 60억 명, 70억 명이 100년 이내에 다 죽습니다. 그 중에서 몇 명 살아남지 모르겠어요. 인간이라는 것은 그렇게 빨리 지나가기 때문에, 그죠? 한시도 놓쳐서는 안 되는 것이고, 또 오늘 본문 말씀 서머나 교회에 보낸 표현 서신인데 오늘 우리들에게 하신 말씀이거든요. 오늘 저와 여러분들이 하시는 말씀이 너희가 죽도록 충성하라. 충성하라 해야 될 것이다. 예, 충성하라. 충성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충성. 군인들이 격려할 때도 충성이라고 하잖아요. 옛날에는 단결이라는 것도 있었는데 지금은 어떻게 나 충성이라고 하는 것 같은데. 그래서 내가 죽도록 충성하라. 그리하면 생명의 면류관을 주시겠다. 하나님 주시겠다. 이런 말씀입니다. 근데 맡을 자에게 구할 것은 충성이라고 했거든요. 그죠? 맡을 자에게 구할 것은 충성. 충성하는데 그러니까 임의적으로 판단하지 말고 임의적으로 생각하지 말고 네 환경에 의해서 계획표를 짠다든가, 그죠? 네 살아가는 환경에 따라서 하나님 일을 하고 안 하고 기분에 따라서 하고 안 하고 하는 것이 아니라 관계없습니다. 우리가 어떤 처지에 살든지 어떤 환경에서 살든지 그거 중요하지 않아요. 그죠? 내가 갑부로 살든지 아니면 찌질해도 가난하게 가난하게 살든지 그런 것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중요한다고 하는 것은 어떤 환경에 있든지 간에 충성하라고 하는 것입니다. 많이 가진 자만 충성하고 안 가진 사람은 충성 안 하고 5달란트 비유 3달란트 비유 잘 나오잖아요. 5달란트 비유로 가진 사람은 5달란트로 가진 사람들 5달란트 가진 환경에서 충성해야 되는 것이고 2달란트 가진 사람은 2달란트 환경에서 충성해야 되는 것이고, 그런데 미련하게 1달란트 가진 사람은 숨겨잖아. 숨겼다가 하나님께로부터 영벌을 받잖아요. 바깥 어두운 데 갖다 버려라. 거기서 슬피 울며 이를 갈미라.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살든지 못 살든지 밥을 먹든지 못 먹든지 아프든지 안 아프든지 잘났든지 못났든지 코로나가 오든지 안 오든지 세계 대전이 오든지 안 오든지 항상 직분자가 구할 것은 충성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 환경 속에 충성해야 돼요. 100년 전에 살았던 사람들은 100년 전에 그 시대에서 충성했을 것이고 아브라함 시대에는 그 시대에 아브라함이가 충성했을 것이고 모세는 또 그 시대의 모세가 그 환경에서 충성했을 것이고 바울도 역시 이방인 선교자로서 그 환경에서 모든 것을 관재로 다 버리고 그 환경에서 충성하였듯이, 그렇죠? 오늘 저와 여러분들도 내 환경에 따라서 잣대 들이대지 말고, 그죠? 우리는 죽도록 충성해야 된다고 하는 것입니다. 최후 순간까지 충성하라고 하는 것이죠. 최후 순간까지 충성하라고 하는 것은 뭐랄까요? 뭘 얘기할까요? 여기서 충성하라. 그 말은 다른 의미로 표현하면 십자가를 지라 이 말입니다. 내게 있는 십자가를 짊어지라 이 말이에요. 내게 있는 십자가를 짊어지고 벗어놓고 우리 충성할 수 있나요? 예수께서 말씀하시잖아요. 나를 따르려거든 너희 십자가를 짊어지고 나를 따르라. 벗어놓고 따르라 했나요? 무거우니까 벗어나라? 힘드니까 벗어나라? 귀찮으니까 벗어나라? 그러지 않습니다. 너희가 날 따르려거든. 어리석은 부자는 그 말씀에 순종하지 못하고 근심하며 돌아가잖아요. 그러니까 충성하라 그 말은 이 십자가를 짊어져라. 나에게 주어진 십자가가 무엇입니까? 여러분 본인이 잘 알잖아요. 내가 신앙생활 함에 있어서 걸림돌이 뭐가 있지? 내가 믿음의 장정을 걸어가는데 문제가 뭐가 있지? 그것이 내게 주어진 일이 한다면 그것을 마다하지 않고 버리지 말고 그걸 짊어지고 가야 된다고 하는 것입니다. 힘들고 어려우면 힘들고 어렵지요. 때에 따라서는 정말 힘들어. 왜 하나님 이렇게 하실까? 나한테 이렇게까지 하시지? 그 정도로 힘들 때가 있어요. 하나님은 왜? 왜란 말을 합니다. 왜 그럴까? 왜 하나님 나에게 이렇게 힘든 길을 주실까? 무거운 짐을 주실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럴지라도, 혹 그럴지라도 그것이 나에게 주어진 십자가를 한다면 그 십자가를 짊어지고 가야 된다고 하는 것입니다. 문제는 십자가를 짊어지고 최선을 다하라고 하는 것입니다. 무겁다고 깨부리지 말고 기차 타고 소가 멍에를 벗으면 어떻게 합니까? 그죠? 소, 송아지 할 때 멍에 안 매본 소 훈련되기 얼마나 힘든지 몰라요. 옛날 우리 집에 송아지 한 마리 사왔는데 이제 소를 키우잖아요. 조카들이 이제 열심히 풀 먹이고 키웠습니다. 그러면 계속 키우나요? 이제 일 시켜 먹어야 되잖아요.
그러면 멍에를 이제 매줘야 되는데 이 소가 멍에 매려고 그래요? <laughs> 안 매려고 그러지. <laughs> 그래가지고 얼마나 며칠 동안 고생합니다. 그 이제 모래밭에 가가지고 무거운 이제 뭐 태 같은 거 싣고 멍에다 메고 그냥 형하고 그 아들하고 조카하고 둘이 그냥 그 소 훈련시키라고 고생, 모래밭에서 하는 거 기억이 납니다. 소가 멍에를 안 매려고 그러거든요. 그래서 그 멍에 매는 훈련시키는 거. 작은 이제 훈련시키면 <laughs> 이제 수긍을 해요. 그렇죠. 그러니까 우리가 나의 십자가를 짊어지고 그 힘들다 할지라도 충성하라고 하는 것은 십자가를 지고 내게 최선을 다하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게 있는 그 십자가, 이게 감당하기 어렵고 어려울지라도 그 십자가를 짊어지고 최선을 다하라고 하는, 이게 충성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최선을 다하라. 그래야만이 우리가 하나님 앞에 설 때 부끄럽지 않잖아요. 그죠? 우리가 그래야만 하나님 심판대 앞에 설 때 내가 주님 앞에 부끄럽지가 않지. 충성하라고 하는 것은 각자 달란트를 잘 감당해라. 다 달란트가 있습니다. 각자 모든 사람에게 그 달란트를 잘 감당하라고 하는 것입니다. 충성이라고 하는 말은 구약적인 의미에서 어떤 의미를 가지고 있냐면 뭐 세우다, 지탱하다, 양육하다, 확보하다, 신뢰하다, 믿다, 조용하다, 진실하다, 확실하다 이런 뜻이 있습니다. 충성이라는 것. 이 구약적인 의미고 신약적인 의미는 뭐가 있냐면 확신하다, 화해하다, 진정시키다, 의존하다. 이런 충성이란 말이 구약적인 의미가 있고 신약적인 의미가 있습니다. 다시 말하면 충성은 구원에 대해서, 그죠? 신실한 뜻이 있다고 하는 거죠. 주체가 그러죠. 주체가 구원이잖아요. 그 신실한 뜻이 있기 때문에, 구원이 있기 때문에 충성하는 것이죠. 그죠? 우리가 구원이라는 것이 있기 때문에 충성하고 예배드리고 기도하고 찬양하고, 나에게 구원이 없다면 그러면 또 교회에 나올 이유가 없죠. 나에게 구원이라고 하는 게 있는 것이기 때문에 그걸 지탱해야 되고 양육해야 되고 확고하게 해야 되고 확신하기 때문에, 화해하기 때문에, 진정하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충성한다고 하는 것입니다. 내가 뭐 다른 거를 바라보기 위해서 충성한 것이 아니라 나에게 구원이라고 하는 것이 있기 때문에, 그런 확신이 있기 때문에, 그 신실함, 진솔함, 그런 것들이 구원의 충성의 의미입니다. 그런 것들이 있기 때문에 우리가 충성해야 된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생명의 면류관을 받기 위해서, 그러면 우리가 왜 충성해야 된다? 본문 말씀 나오잖아요. 내가 생명의 면류관을 내게 주리라. 뭐 하면? 충성하면. 그러니까 충성해야 할 이유잖아요. 왜 충성해야 됩니까? 내가 사람들에게 잘 보이기 위해서 충성해야 되나요? 그죠? 내가 교회에 부흥시키기 위해서 충성해야 돼? 당연하죠. 그것도 맞는 말이죠. 그러나 더욱 중요한 게 뭡니까? 내게 뭐가 주어진다? 생명의 면류관이 주어진다. 그렇기 때문에 나는 하나님께 충성한다고 하는 것입니다.
아멘.
그것이 우리가 충성해야 할 이유예요. 충성해야 할 이유.
아멘.
충성해야 할 이유. 내게 생명의 면류관이 주어지기 때문에. 그죠? 주님이 약속하시잖아요. 내가 생명의 면류관 내게 주리라. 주리라. 준다는 거예요. 준다. 뭐 하면? 충성하면. 그래서 여기서 이제 구원에 대한 확신이 있잖아요. 생명의 면류관은 구원을 얘기하는 것이죠. 거기에 대한 확신이 있기 때문에 충성한다. 거기에 대해 그 말을 신뢰하기 때문에 내가 충성한다. 그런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충성은 어떻게, 동기가 뭘까요? 충성의 동기 순수하잖아요. 내가 잘 먹고 잘 살기 위해서 충성하나요? 그죠? 그래서 충성은 다른 거 없이 믿음이에요. 믿음. 믿음으로 충성하고 순수함. 순수, 금이 99.9%가 금이잖아요. 다른 거 이물질이 안 섞입니다. 금만 남아요. 그죠? 금만 남아. 모든 걸 다 태우면, 용광로에 집어넣으면 뭐 다 녹죠. 쇠도 녹고 다 녹아요. 근데 맨 마지막에 남는 게 뭐예요? 금만 남아요. 금만. 99.9%. 이물질이 없는 순수한 금만 남는 것이죠. 그리고 우리가 충성한다고 하는 것은 그런 마음으로, 순수한 마음으로 충성한다고 하는 것이죠. 믿음의 마음으로 충성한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죠? 충성하는 데 있어서 다른 이유가, 다른 불순물이 들어올 수가 없어요. 내가 하나님 앞에 충성하는데 거기 다른 불순물이 뭐가 들어갈 수 있습니까? 순수해야 되죠. 그죠? 충성함에 있어서는 믿음으로, 순수함으로 그렇게 충성하는 거예요. 남에게 벌려고 하는 것도 아니고, 내가 뭘 채우기 위해서 하는 것도 아니고, 아주 순수한 마음으로, 금처럼 99.9%의 순수한 금처럼 순수한 마음으로 우리가 충성해야 된다고 하는 것입니다. 은밀하게, 거짓 없이, 그죠? 그렇게 충성하면은 하나님께서 그런 사람에게 받은 축복이잖아요. 그렇게 하면 하나님이 칭찬할까요? 안 할까요? 엄청 칭찬하실 것 같아요.
그러면 하나님이 엄청 기뻐하실 것 같아요. 그렇게 충성한 사람에게는 하나님이 축복해 주시고 하나님이 기뻐하시니까 내 머리에 생명의 면류관을 주시겠죠. 이거를 바라보며 충성하는 거예요. 또 문제는 뭐냐? 뭐가 있을까요? 그렇게 하다 보면 어떤 결과를 초래할까요? 물론 이제 최종적 결과는 면류관을 받는 것입니다만은 그렇게 하다 보면 어떤 결과가 나오냐면 하나님께로부터 쓰임 받는다고 하는 것입니다. 네가 그렇게 충성하면은 동기, 순수한 믿음, 확신, 구원에 대한 확신, 그죠? 그런 마음으로 내가 충성하면 하나님께로부터 귀하게 쓰임 받는다고 하는 것입니다. 이게 중요한 거예요. 귀하게 쓰임 받고 쓰임만 받습니까? 내가 영적으로 더욱 성장할 수 있다고 하는 것입니다. 근데 이리 빼고 저리 뺀 사람들은요, 이리 빼고 저리 뺀 사람들은 하나님께 쓰임 받아요? 크게 쓰임 못 받아요. 그죠? 쓰임 못 받고 그 사람 영적으로도 성장할 수 있나요? 영적으로 성장 못 해요. 그러나 지금처럼 충성이라는 순수한 단어, 그런 그 단어로 아까 구약적인 의미와 신학적인 의미를 얘기했지요. 그죠? 그 최종적 결정은 우리에 대한 생명의 면류관 구원에 대해 거기에 이제 최종 목적지니까 거기에다 목적을 두고 순수한 믿음으로 우리가 충성하면, 그죠? 그런 사람은 하나님께로부터 귀하게 신실하게 쓰임 받는다고 하는 것입니다. 귀하고 신실하게 쓰임 받을 뿐만 아니라 영적으로도 엄청 성장한다고 하는 것입니다. 영적으로 엄청 성장한다고 하는 것입니다. 화를 면하게 되고 즐거움에 참여하는 게 날마다 즐거움에 참여해요. 가난해도 즐거워요. 아파도 즐거워요. 힘들어도 즐거워요. 그죠? 허리가 아파도 즐거워요. 주의 일을 하면은. 즐거움에 참여하는 거예요. 그래서 뭐라고 그래요? 5달란트 10고을을 치리할 수 있는 그런 축복을 주시잖아요. 그러나 한 달란트 가진 사람은 지옥불에 던져버리는 것입니다. 이렇게 되면, 이렇게 충성스러운 사람은 생명의 면류관을 얻게 되고, 가장 중요한 것은 뭘까요? 결론입니다. 가장 중요한 것은 환난이잖아요. 지금 본문 말씀에 너는 장차 받을 고난을 두려워하지 말라. 볼지어다 마귀가 장차 너희 가운데서 몇 사람을 옥에 던질 것이다. 자, 여기서 결론이 뭐냐면 너희에게 몇 사람을 옥에 던질 것이다. 그 이제 기간 10일이라고 그랬는데 그 11절에 그 숫자적 의미가 있는 건 아니라고 그랬죠. 짧은 기간 얘기한다고 그랬죠. 그러면 너를 갖다가 이제 그 어려운 환란에 넣을 거다, 들어갈 거다 이 말이에요. 그러니까 네가 충성하면 그 환란을 이길 수 있는 담대함이 생긴다고 하는 거예요. 담력이 생긴다고 하는 거예요. 가장 중요한 거예요.
얘 충성하면 어떤 환난이 와도, 그죠? 이 마귀가 장차 너희 가운데 몇 사람 마귀가 옥에 던져도 충성했던 사람들은 그것을 이길 수 있는 믿음의 담력이 얻을 수 있다. 믿음의 담력을 키운다. 담력을 가질 수 있다고 하는 것입니다. 아주 중요한 대목이에요. 충성해야 하는 자만이 그 담력을 얻을 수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말을 거꾸로 말하면 충성하지 못하면 결국은 마귀 불에, 마귀 유혹에, 그죠? 옥에 던져질 수밖에 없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내가 충성하면, 결론 갑니다. 내가 충성하면 어떤 환난에서도 이길 수 있는 담력이 생긴다. 이게 중요한 거예요. 그러니까 이걸 서머나 교회에서 이걸 하나님께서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담력이 생깁니다. 어떤 어려움 속에도 담력이 생겨요. 충성했던 사람들은. 그러나 충성하지 못하면 결국은 그 환난에서 지고 말 것이고, 그래서 결국은 마귀의 뜻대로 옥에 던지실 수밖에 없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충성이라 하는 단어를 다른 각도에서 다른 의미에서 살펴보았습니다. 그냥 충성이라면 그래 내가 예배 교회 가서 열심히 일하는 게 충성이야 이렇게만 생각한다면 그건 이제 초신자들 그 신앙이에요. 어린아이 신앙, 어린아이 신앙. 그러나 충성이라는 것은 그런 어마어마한 넓은 의미를 포괄하고 있기 때문에, 그죠? 생명 붙어있는 한 남은 세월이 몇 년인지 모르겠지만 며칠일지 모르겠지만, 그죠? 있는 환경에서 신실하게 순수하게 믿음의 동기를 가지고 충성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너희가 죽도록 충성하라. 그리하면 생명의 면류관을 네게 주리라. 어떠한 고뇌와 어떠한 어려움 가운데서도 반드시 성령의 도우심으로 승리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승리하기 위해서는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에 충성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충성하지 않고 승리할 수가 없습니다. 충성하지 않고 우리가 생명의 면류관을 받을 수가 없습니다. 충성하지 않고 우리 하나님의 복을 받을 수가 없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어떤 환경과 여건 가운데서도 충성할 수 있는 믿음을 저희들에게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영상으로 함께 예배드린 자들 위에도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